자팩으로 들어간 거예요. 튕기거나 나간 거. 이제 여기서 나오겠지. 마지막 라운드. 자, 마지막 라운드. 자, 일단 우리 헤스라이언님 딱 클로즈업 해놓을게요. 근데 여기 만약에 있으면은 여기 있네. 핵이네. 의핵. 자, 일단 여기 있죠. 지금 우리 의핵 핵 아저씨는 저기 있고요. 지금 누구 빠르게 다른 분들이 지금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유일한 꼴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와중에 갑자기 1등을 해버린다면 저자는 핵을 사용한 게 맞아요. 그럼 우리 어썸 피스는 과연 잡아줄 수 있을까? 그죠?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저 지나가는 친구 잠깐만. 저기 내가 주변 체크를 못했어. 저 앞에 누구지? 저 레드레드 진이 맞네. 레드레드 진이 맞네. 근데 저기 여기 라이트는 저기 여기 켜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그래도 지나갔네. 힘내시고요. 오, 핵은 신고했다. 멋지십니다. 아, 우리 민호님 안녕하세요. 어머머머. 아! 북카소의 인성질.
구독 좀 눌러주셔.
유령과 함께 대행진. 유령이 같이 뛰어주지도 않으면서 뭘 대행진이야. 응. 아유, 우리 어서피스 참 그 장난꾸러기들. 그죠? 아, 이번에 누구부터 잡아야 되나? 구량님부터 잡아볼까? 우리 비무님. 오! 1등이다, 1등 지금. 야. 오, 아이고, 우리, 아이고, 여기서 우리 준남님한테. 야, 네, 우리 준남님 선두. 바로 뒤에 저기 저 사칭 아저씨도 있고요. 우리 헤스라인님도 보이고요. 어머머, 헤스라인도 넘어가겠네. 어머, 뒤에 저기 저 푸고미, 저는 저기 절대 갈 수 없는 이 자리에. 여러분, 5라운드 제가 보인다면 그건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걸 아셔야 돼. 사칭가이가 더 잘한다. 사칭가이가 제가 알기에는 저기 시청자분들 중 한 분 일부러 바꾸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찾을 수 있어. 안 찾는 것 뿐이야. 어머머머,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와! 야, 우리 비무님. 이번에 망라 갔으면 망했네요. 엘프고 맵 못하는데.
구독 좀 눌러주셔.
탄지로! 아무래도 아까 우리 북한선이 진짜 이야기 나눴던 것 같아, 그쵸? 딱 하다가, 야, 우리 이번에 좀 쉴래? 아, 그럴래? 하고 이렇게 딱 쉰 거 아니야, 그거? 용량이 많아서 이 출시하면 원래 원하는 사람들이 1호 갈 때 다운로드 받을 때 용량 부족 이슈가 생길 수 있어. 아, 그래서 그렇대요? 그래서 그렇대? 근데 우리 북한선 여기 있네? 어머, 우리 북한선 무섭네. 잠깐만, 잠깐만. 저 좀니님이 앞에 있죠, 그죠? 잠깐만, 우리 곰돌이 어딨어, 곰돌이. 뒤에 있네. 네. 지금 우리 파티에는 지금 이렇게, 아, 추측이에요, 추측? 아, 아니지. 그거 아니지.
용량이 많아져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오버워치 1에서 2로 넘어갈 때 분명히 그 컴퓨터마다 사양적인 렉이 있긴 해요. 근데 사실 쯔꾸르 게임에서 이제 살아난 거라서 이게 쯔꾸르 게임 아시나요? 쯔꾸르 게임. 저도 쯔꾸르 게임을 한 적은 없지만 쯔꾸르 게임의 그 시스템에서 이렇게 다다다다 이렇게 쌓아 올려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잠깐만. 근데 우리 어디 계시? 여기 계시네. 그럼 우리 사칭 가입 해야 돼. 사칭 가입. 근데 그래도 저번 주 토요일 너무 행복했던, 아유, 어떤 행복한 일들이 있었어요, 우리 여백님. 모바일 게임 하다 보니까 사실 모바일 게임, 그러니까 좀비고 정도의 모바일 게임은 다시 살리기 쉬워요, 사실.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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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칭 가위로서 난 들어갈 수 없다. 응? 아, 내 방구를 끼는 좀비.
구독 좀 눌러주셔.
너무 슬퍼. 논스톱 롤러코스터. 이번엔 누구부터 할까? 이번엔 우리 에이스님부터 볼까요? 자, 아무나 이겨라 파이팅. 잠깐만, 우리 헤스라이언님, 앞에, 에이스님, 에이스님 아닌가? 저거, 아니구나. 아유, 닉네임이 겹쳐져가지고 우리 퐁퐁님을 저기 에이스님으로 봤네. 어머, 세상에. 어머! 아이고! 자, 지금 우리 좀비, 어머머, 우리 헤스라이언 다시 앞에 계시요, 지금. 야, 순신의 술. 난 지금 꿈속에 있지. 내가 꿈꾸는 것은 곧 현실이 되는 것이야 하면서 지금, 어머나 세상에. 어머머머머, 세상에, 세상에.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보이세요, 지금? 저를 보면서 지금 빤히 쳐다보는 거 지금 보여요, 지금? 어머, 세상에. 어이구, 아우. 이야. 다 보이는 거야, 이런 게 다. 응? 이번 반칸 맵 사라에서 잘해도 마지막 맵이 제대로 되는 게 아니면 망한다. 어머머, 세상에. 이거였으면 할 수 있었는데. 아, 울지 말아요, 우리 레드언님. 알겠죠? 우리 여백님 계속 화이팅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어머머머, 우리 비무님 이렇게 또 만나네, 이렇게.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 야, 응? 요즘 컴미가, 이번에 컴미가 많이 나온다고 하셨는데, 아, 거짓말쟁이.